자, 필수예제 10번 보면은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할 때 일반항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예요. SN이랑 AN이랑 관련이 있었죠? 우리 SN이 주어지면 SN에서 SN-1을 제거하여 AN을 구할 수 있다라고 배웠어요. 그럼 얘 해야죠. SN 주어졌으니까 n제곱 마이너스 3n에서 sn-1이면 n-1 넣고 n 대신에 n-1 넣고 이 둘을 빼주시면 되겠다. 그럼 sn 빼기 sn-1은 n제곱 빼기 3n 빼기 요 안에 전개 좀 다 해볼까? 요 녀석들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마이너스 3n 플러스 3. 자, 그러면 요 값은 여기 안에 정리하면 마이너스 5n 되고 플러스 4 되네요. 그럼 그렇게 적을게요. 마이너스 5n 플러스 4. 자, 그러면 n제곱 이거 분배돼서 마이너스 n제곱이니까 없어지고요. 이렇게 하면 플러스 5n 되는 거 보이죠? 그럼 합이 2n. 그 다음에 플사가 아니라 마사가 되겠죠. 여기까지. 그리고 이 값을 an으로 쏙 바꿔 적을 수 있고 일반적으로 두 번째 항부터 적용되고, 혹시나 해서 요 항에 1을 대입해 봤더니 마이너스 2가 나왔어. A1이. 그리고 S1 주어진 SN의 합, 즉 n항까지 합에도 1을 대입해 봤더니 1 빼기 3이어서 마이너스 2가 나왔어. 어? 같네? 그러면 이거 쓱 지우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첫째 항부터 성립하나 보다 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하세요? 자, 그런데 아까 선생님이 했던 말을 좀 들으신 분은 어? 그거 왜 그렇게 풀어요? 라고 하셔야죠. 지금 어때요? SN이? n제곱 마이너스 3n, 즉 상수항이 없는 2차식이야. 그럼 이거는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다 확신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한 n제곱의 계수가 1인 걸로 봐서 공차 2. 그럼 시작하세요. S1이 마이너스 2죠? 그럼 마이너스 2 나오게 하려면 뒤에 4 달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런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엄청나죠? 그러니까 써먹을 수 있을 때 써먹자. 이거를 2번 문제에서 써먹으면 안 되잖아. 이건 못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때 써먹으라는 거야. 자, 2번 문제는요. 상수항이 있는 2차식이죠. 그러니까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다. 뭐 이런 결론을 낼 수가 없어. 그러지 않아서 이런 모습이 생긴 거고. 그러면 정석대로 풀어야죠. N 대신에 n-1 대입한 형태를 적어보자면 이런 모습이에요. 자, 두 식을 서로 빼주면 sn에서 sn-1 뺀 것은 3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2고 이쪽 전개해서 적어볼까요? 원래 n제곱인데 얘 때문에 3n제곱. 원래 마이너스 2n인데 마이너스 6n. 원래 플러스 1인데 얘 때문에 마이너스 아니고 플러스 3. 그 다음에 n-1 플러스 2니까 이렇게까지. 또 정리되네. 마이너스 6n이랑 n이면 마이너스 5n, 숫자는 4. 그럼 마이너스 5n, 숫자는 4. 적고 연산하시면 자, 3n제곱 3n제곱 없어지네요. 그 다음에 플러스 5n이니까 합쳐서 6n 되고요. 그때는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가 an이야. 그리고 이거 붙이시라고 이렇게 해서 구한 값은 자, 혹시나 해서 1을 대입해 봤어. 그랬더니 4가 나와. S1은 얼마 나오냐? 6이 나와. 다르지? 역시나 이거 꼭 붙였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자, 이 수열만 본 사람은 아, 두 번째 항부터 적용이 되는구나. 그럼 첫째 항은 뭐지? 라는 생각이 들 거 아니야. 그래서 첫째 항을 따로 써주셔야 돼. 이렇게 한 세트로. 뭐라고 해야 되냐? A1은 당연히 S1이랑 같잖아. 아까 나왔던 그 6, 6을 적어주셔야 돼. 이렇게 한 세트 적어주셔야 올바른 답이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하세요?